자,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킨 상태에서 손을 갖다 대는 정도로는, 네, 장갑 낀 손 정도는 크게 무리 없이 닿아도 문제가 없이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목재나 아니면 금속을 자른다고 할 때 어떤 공구를 쓰는지 연상을 해보면 아마 많은 분들이 그라인더를 생각하시게 될 건데요. 그라인더는 이제 날이 회전을 하면서 작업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작업할 때 좀 위험하기도 하고 작은 작업이나 섬세한 작업이 제한되는 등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이 멀티커터를 사용하시면 이런 아쉬운 부분들을 상당 부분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멀티커터 제품은 나리온에서 출시한 제품인데, 나리온이라는 브랜드는 성능이 뛰어나면서도 가격이 저렴한 가성비 공구들을 많이 출시해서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브랜드죠. 이번에 나온 이 나리온 멀티커터 제품도 여기 보시면 이십일 볼트라고 써있죠? 이십일 볼트 제품으로 작업하는 힘도 강력하고요. 이 날을 끼우고 나서 이제 진동하는 이 진동 속도가 이만 알피엠으로 디월트 같은 이런 메이저급 제품들하고 비교를 해도 밀리지 않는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준수한 성능에 배터리랑 충전기까지 포함된 가격이 십만 원 초중반대로 어, 메이저급 제조사들에 비해서 가격이 거의 절반 가까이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그라인더와 비교해서 멀티커터가 갖고 있는 장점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멀티커터의 가장 큰 장점은 달려있는 날이 회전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진동 운동을 한다는 점입니다. 그라인더의 경우에는 이제 날이 계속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작업하다 뭐 실수로 손이 닿는다 하면은 굉장히 크게 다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회전하는 날에 장갑이 말려 들어가면서 뭐 크게 부상을 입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멀티커터는 날이 회전하는 게 아니라 앞쪽에서 그냥 이렇게 진동을 하기 때문에 맨손으로 만지면 문제가 되겠지만 장갑 낀 손이 닿는 정도로는 손이 안 다치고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킨 상태에서 장갑 낀 손 정도는 크게 무리 없이 닿아도 문제가 없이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멀티커터의 날을 용도별로 다양하게 갈아 끼우면서 그라인더로 할 수 있는 작업부터 그리고 그라인더로 할 수 없는 작업까지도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날 교체도 굉장히 편하게 나왔는데요. 원터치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멀티커터의 등 쪽 보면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약간 손잡이처럼 생긴 부분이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살짝 눌러서 놔주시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거든요. 자, 이 부분을 손으로 꾹 눌러주시면은 이 앞부분에서 날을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새로 여러분들이 끼우고자 하는 날을 가져다가 똑같이 이 손잡이 튀어나온 부분을 눌러준 상태에서 자, 날을 끼워주시고, 자, 홈에 맞춰서 날을 끼워주신 다음에 자, 이 손잡이를 다시 놔주신 다음에 이 손잡이 윗부분을 누른 다음에 자, 손잡이가 쏙 들어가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간단하게 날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날을 교체할 때 이제 혹시라도 이게 작동돼서 다칠까봐 걱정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멀티커터를 전원을 올리는 버튼 자체가 이 아래쪽에 따로 있기 때문에 이걸 날 교체하면서 이걸 건드릴 가능성이 별로 없기도 하고, 혹시라도 이 날을 교체하면서 이거를 건드릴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날을 교체할 때 이렇게 배터리를 빼놓고 이제 날을 교체한 다음에 다시 배터리를 끼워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하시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뭐 여러 가지 날을 끼워가면서 몇 가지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목재부터 한번 절단을 해볼게요.
예, 이렇게 목재 절단 같은 경우에는 뭐 그라인더 작업하는 거랑 비슷하게 아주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이 부분은 뭐 그라인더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작업이잖아요. 이제 되게 굉장히 좁은 공간에 구멍 뚫듯이 작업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라인더의 경우에는 날 자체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작은 작업, 섬세한 작업을 하기에는 좀 부적합하거든요. 그런데 멀티커터는 목재 커팅 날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좁은 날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주 작은 구멍, 아주 섬세한 작업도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작은 구멍도 쉽게 가공해서 뚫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나무만 자를 수 있는 게 아니라 나무에 박혀있는 못이나 피스 같은 것도 그냥 나무랑 같이 밀어서 잘라낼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전용 샌딩 패드 날을 끼워서 샌딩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샌딩 날을 끼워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나무 면을 샌딩 처리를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스크래퍼 날을 끼워서 붙어있는 테이프나 아니면 실리콘을 제거하는 스크래퍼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유리에다가 강력 접착 우레탄 테이프를 제가 붙여놨거든요. 자, 요거를 스크래퍼로 한번 밀어서 벗겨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말끔하게 강력 접착 테이프를 스크래퍼로 밀어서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집 거의 대부분 벽이 아마 석고보드 벽이 많을 텐데 이거 석고보드거든요. 석고보드 여러분들이 뭐 네모나게 이쁘게 따낼 일이 있을 때도 아주 요긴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석고보드 벽도 깔끔하게 여러분들이 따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그라인더보다 작업할 때 훨씬 안전하고 활용폭도 그라인더보다 더 넓기 때문에 평소에 그라인더 구입을 고민하셨던 분들이나 멀티커터라는 공구를 이미 알고 있고 구매를 고려하고 있었지만 메이저 업체들의 제품이 너무 고가라서 구입을 망설이셨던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나리온 멀티커터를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